할렐루야. 은혜 많이 받으셨습니까? 네. 날씨도 춥고 이런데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큰 은혜가 받으신 줄 믿습니다. 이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하나님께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충분히 넉넉하게 눌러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꼭 내일도 참석하셔서 귀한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내일도 우리가 그 순서 중에 또 이 찬양으로 또 선교 무용으로 여러분께 은혜를 드릴 만한 분들을 모셨습니다. 여러분들 꼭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예빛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인사를 해 주셔야 되는데, 이 목사님께서 원래는 오늘 날짜가 좋다고 해서 정한 것입니다. 그랬는데 2박 3일 월화수 해서 이 교단 총회 행사로 인해서 지금 강원도 정선에 가 계십니다. 꼭 설교를 좀 해달라고 해서 금요일날 연락을 받고 가셨는데, 목사님 없어도 은혜 많이 받으셨죠? 목사님께서는 내일은 오늘 저녁에 내려오셔서 여러분께 교회 소식도 좀 알려드리고 귀한 은혜 받을 수 있는, 또 내일 다가도 준비된다고 했나요?
네.
떡도 하시나요?
네.
<laughs> 내일은 떡도 있고 다가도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설교 중에 보니까 남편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이 남편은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남편을 왜 남편이라고 그러세요? 남의 편이라서 남편이라고 그러나요? 그럼 옆집 아주머니 편인가요? 옆집 아저씨 편인가요? 그렇습니다. 이 성경에는 예레미야 31장 32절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열조들에게 약속을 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면서 애굽에서 남편과 같이 손을 잡고 나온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이 남편은 참으로 좋은 것인데 오늘날 남편들이 이 로또같이 대박이라고 생각하고 결혼을 했는데 맞춰보니까 잘 안 맞아요. 로또같이 10가지를 내놓아도 다 안 맞아요. <laughs> 이런 남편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신랑 예수님의 남편은 그런 거 아니시죠? 네, 다 믿고 우리가 기다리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협력 이음단을 잠시 소개를 드리면 우리 전단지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런 하나님과 사람을 이어준다, 연결해준다 해서 협력 이음단이다 이렇게 명칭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고 교회와 교회를 이어주고 또 기독교 단체와 단체를 이어준다 이렇게 해서 명칭을 세웠습니다. 마음에 드십니까? 네, 우리 이음단 안에는 열린선교방송도 있고 열방선교회도 있고 또 예사모도 있고 또 열방교회도 있고 이런 많은 단체가 같이 협력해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 중에도 지금 멀리 별내에서 오신 분도 있고 지금 부천에서 오신 분도 있고 보니까 인천에서 오신 분도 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신 것은 다 하나님께서 걸음을 인도하신 거 맞지 않습니까? 그 은혜대로 충만하게 받아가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티셔츠를 이번에 집회 오시는 분들을 하나씩 다 준비해서 드리기로 전단지에서 약속을 드렸는데 우리 전도사님 좀 나오실래요 앞으로? <laughs> 제가 티셔츠를 좀 입고 나오라 했습니다. 우리 전도사님 별로 예쁘신 얼굴인가요? <laughs> 이 티셔츠를 흰색하고 검정색하고 있어요. 사이즈별로 있어서 오시는 분들은 한 분도 <laughs> 아주 모델이 예쁘시니까 옷이 더 빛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을 검정색, 흰색을 준비해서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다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일괄적으로 내일 드리겠습니다. 집회 끝나는 날. 그래서 실망하셨나요? 은혜 받으러 오신 거 맞죠? 예. 어떻게 드리냐. 혹시 오늘 오셨는데 내일 못 오시는 분이 또 있을 수 있어요. 그래도 드려야 되잖아요. 그런 분은 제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 전화번호 문자를 남겨두시면 옷을 예빛교회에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멀리서 오신 분들이 있잖아요. 이분들이 옷 받으러 오실 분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또 주소를 저에게 남겨주면은 이름하고 전화번호를 남겨주면은 누가 갖다 드립니까? 택배가 갖다 드립니다. 제가 가지는 못합니다. <laughs> 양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한 번도 티셔츠를 못 받아가시는 건 제 잘못 아닙니다. 여러분 잘못이시기 때문에 꼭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잘 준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 중에서 너무 아멘도 잘하시고 은혜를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있어도 되나? 막 근질근질해서 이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제가 이 알약을 하나 갖고 왔거든요.
이게 참 좋은 거예요. 구약과 신약을 여기다 다 담았거든요. 세상에 하나님은 불가능하신 것이 있나요? 없습니다. 하나님과 연결이 되면은 다 해결이 돼요. 연결이 되지 않으면은 해결이 안 되죠. 그래서 이 알약을 구약, 신약을 생각하시면서 이 알약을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드시면 안 됩니다. 볼펜이에요, 볼펜. 볼펜입니다. 드리는데 드시고 또 아유 목사님 말 듣고 이거 드시고 배 아파서 병원에 가시면 안 되잖아요. 드시면 안 되고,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 알약을 하나씩 다 드려서 내일 오실 때 여기 종이에다가 이름하고 직분하고 전화번호를 써서 갖고 오셔서 저기 함에다가 넣어주시면은 5분을 제가 뭐 해서 추천하는 거 아니죠? 제비뽑기에서. 성경에는 제비뽑기를 하시잖아요. 그죠? 제비뽑기로 해서 제가 이걸 목사님 드리려고 가져왔는데 데상트 잠바 롱 패딩이에요. 아니, 좋아 보이나요? 아니, 어떻게 입는 거야? 데상트 이 롱 패딩을 보여드려야지. 어떻게 좋아 보이나요? 아, 이렇게 봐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5분을 제가 구할 수 있을는지 모르겠어요. 이걸 지금 막 전화 연결을 하고 있거든요. 이걸 구해서 제비뽑기해서 참 드려서 왜 드릴까요? 남편 드리라고. 왜? 교회 가는 거 못 가게 하면 안 되잖아요. 오늘 여기 왔는데 교회 갔다 이러면은 남편들은 그거 왜 갔어? 이러지만은 우리 성도님들은 안 그러시잖아요. 남편이 교회 갔다면 얼마나 칭찬하십니까? 반찬이 달라지죠? <laughs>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걸 못 구하면은 색다른 거 좋은 것으로 해서 5개를 내가 좀 준비를 하려고 그래요. 오시는 분들이 특별히 새벽기도 다니실 때 이 감개한 거 잘 입고 다니시라고. 괜찮으시죠? 네. 내일도 오실 건가요? 네. <laughs> 꼭 참석해 주시고 은혜 나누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다른 교회 광고 있나요? 없으시나요? 네. 내일은 다가가 준비되고 또 내일은 귀한 시간들을 교회 측에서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꼭 참석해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복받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